수능특강 영어독해연습 사 강 십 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문장 보시면은 David Howe, a professor of anthropology, 인류학이죠. 인류학 교수인 하우라는 사람은 notes, note, 뭐 언급하다, 주목하다, 여기서는 언급하다라고 할까요? The frequent association, 빈번한 어떤 연관이라는 걸 언급하는데 in different cultures, 서로 다른 문화에서. 자, 그 다음에 between scents and rituals of transition. Scent는 향이죠. 향과 그 다음에 ritual of free transition 밑에 있죠. 통과, 아, 이건 통과 아니고 이건 전환이죠. 전환의 의례. 이 둘 사이에 예, between은 association을 꾸미는 거예요. 이렇게 쭉 가서 이렇게 꾸민다고 보시면 돼요. 이 둘 간의 연관관계라는 걸 발견했는데 such as 예를 들어서 funeral 장례식이나 rite of passage 통과 의례. 통과 의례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성인식 같은 거 있죠. 성인이 됐을 때 치르는 거 이런 걸 생각하면 됩니다. 뭐 입학할 때 환영회 같은 것도 일종의 어, 통과 의례죠. 첫 문장이 주제문이고요. Topic sentence고요. He suggests, 그는 시사합니다. That scent is felt. 향이라는 게 느껴진대요. to부정사가 나와서 뭐뭐 하는 것으로 느껴지다. 이거 문법 좀 조심해야 되겠죠? Symbolically appropriate. 상징적으로 적절하다. 자, 어디에 적절하면 moments of social transition. 사회적인 변화의 순간, 아까 말했던 뭐 장례식 같은 거에 because 왜냐면은 it so frequently accompanies and marks. 그것은 너무나도 자주 accompany 이것도 동, 타동사죠. 뒤에 나오는 목적어를 수반하고요. mark 표시합니다. Other types of physical transition 다른 종류의 <clears throat> 어떤 물리적인 전환. As 뭐뭐과 같은이라는 접속사고요. When cooking smells signal the transformation. 요리 냄새가 신호를 보내는데 어떤 신호냐면은 변화. Raw ingredients into food. 원재료가 식품으로. 네, 뭐 쌀 가지고 빵 만드는 거, 만드는 것 같은 이런 변화를 냄새가 알려준다는 거죠. 그런 예시로 봤을 때는 아, 너무나도 자주 뭔가 물리적 변화라는 거를 보여주는 것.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적절한 게 향이라는 거래요. 자, 부분, 이 부분 문법 아까 조심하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while scent tend to escape spaces. While이 문장의 맨 앞에 나갔으니까 뭐뭐 하는 반면에 혹은 비록 뭐 하더라도 비록 냄새는 공간으로부터 벗어나죠. 벗어나서 spread out of human control. 퍼져나가요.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서 쫙 퍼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힘으로 이 냄새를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는 반면에 experience of them, 우리의 그것들, 즉 냄새에 대한 경험은 주어 동사 조심하고요. Is frequently liminal 밑에 있죠? 전환적이래, 자주. 전환적 말도 좀 어렵네요. As we notice scents far more strongly, 우리가 그 냄새를 훨씬 더 강력하게 탐지하는 것처럼 when 뭐 할 때 first entering their range 그 범위, 냄새 범위에 처음에 들어갔을 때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빵집 냄새가 날 때 있잖아요. 지나가면서 그럼 빵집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그 순간 훨씬 더 강력하게 냄새가 느껴질 거 아니에요. 아, 그게 liminal이구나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요. You smell baking bread strongly. 당신은 그 빵 굽는 냄새를 아주 강하게 맡아요. As you enter house, 집에 만약에 집에 어머니가 뭐 빵 굽고 있다면은 들어갈 때. But 그러나 after a few minutes inside, 집 안에 들어가서 몇 분이 지나고 나면은 you may no longer, no longer 더 이상 뭐 하지 않죠? 더 이상 당신은 더 이상 be able to smell it. 그 빵 냄새를 맡을 수가 없어요. Even uh, with deliberate effort, deliberate 의도적인 노력을 가지고도, 즉 아무리 애써도 집안에 들어가서 몇 분이 지나면 빵 냄새가 안 느껴져. A physical process known, 뭐뭐라고 알려진 물리적인 과정. 뭐라고 알려진 거예요? Known as olfactory adaptation, exhaustion. 밑에 있죠? 후각적인 적응 또는 후각적으로 뭐 뭐랄까 피로라고 알려진. 얘는 동격입니다. 앞에 있는 내용과 동격으로 이걸 설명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 어, 많이 겪는 거잖아요. 음, 화장실 들어가서도 그런 거 많이 겪잖아요. 화장실에 처음에 만약에 앞 사람이 볼일 보고 나왔을 때 냄새가 있어. 근데 여러분이 들어갔을 때 처음에는 코 막고 들어가고 막 어, 욕하고 들어가는데 일 분 정도 지나면 뭐, 네, 적응하자. It takes an overwhelming smell to retain our notice. It take 명사 to부정사. 이 구조 많이 나오죠? It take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라면 to부정사인데 뭐뭐가 필요하다 이런 말이죠. 보통 시간이 많이 나오죠. 아주 압도적인 냄새가 필요해요. 뭐 하기 위해서? 우리 어떤 그 notice, 알아차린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After period constant exposure. 음, 계속적인 노출의 시기 이후. 즉 아까, 아까 말한 것처럼 화장실 들어가서 일 분, 이 분 지나면 그때는 이제 이미 적응됐잖아요. 음, 그 계속적인 노출이 된 건 다음에는 적응됐잖아요. 그때는 이제 훨씬 더 압도적인 냄새가 나야 아, 그래야지 내가 화장실에 있구나 이제 알아차리게 된다는 것이죠. 뭐 옆 사람이 뭐, 네, 더 이상의 말을 생략하고요. Smell signal. 냄새는 신호를 보내요. Blank. And are thus 그리고 따라서 used to mark 뭐를 표시하는 데 사용되냐면 socially important moment of change. 아까 처음에 나온 소재잖아요. 중요한, 사회적으로 중요한 변화의 순간. 물론 여기는 사회적으로라고 했죠. 빵 냄새는 사회적인 게 아니라 개인적인 걸 그냥 비교한 것 뿐이고 사회적인 것에 전한 얘기, 아까 처음에 나온 얘기를 소재로 했어요.
그럼 냄새는 뭐를 신호로 할까? 일 번 Adaptation in sensory perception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어, 감각 인식에서의 적응. 아까 여기 나왔던 빵 냄새를 계속 맡아서 적응한 거 얘기네. 신호는 어, 냄새는 그거를 알려주는 건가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아니에요. Transition through space. 공간을 통과하는 변화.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changes of state. State 상태, 상태의 변화. 일단 변화라든가 전환 이런 게 소재인 것 같고요. 삼 번. Adjustment of setting. 어떤 세팅, 뭐 상황이나 배경의 조정. To create the mood for event. 어떤 사건에 대해서 음, 기분을 만들려고. 기분을 만들려고 이것도 아니고요. The social status, 사회적인 지위. Assigned, 할당된. 누구에게? Each individual by 사회에 의해서 각각의 개인에게 할당된 사회적 지위. 전혀 소재 관련 없죠. Invisible architecture. Invisible, visible이 눈에 보이는 거니까 반대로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architecture, 구조, social space, 사회적 공간, 그리고 집단적 기억에. Social space나 collective individual 전혀 소재가 아니죠. 음, 이 번 이외에는 관련이 없네요. 자, 십 번 지문 번호에 표시해 주시고요. 좀 더 여러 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십일 번 지문으로 넘어갈게요. 사강 십일 번 지문 보겠습니다. 첫 문장. Variability in judgment. 판단에서의 어떤 가변성. 언제든 바뀔 수 있는 성격 가변성은 is expected. 자, 그것이 예상되어지고 welcome, 환영받아요. Is welcome 이렇게 연결하면 되죠. 어디에서? In a competitive situation, 경쟁적 상황에서. 저 경쟁적 상황은 in which the bad judge, best judgment will be rewarded. 최고의 판단은 reward, 보상을 받게 되는 바로 그런 경쟁 상황에서. 여기서 중요한 소재는 판단이 계속 고정되지 않고 바뀌는 게 예상되고 환영된다는 것이죠. 네, 첫 문장이 topic sentence 주제문이고요. 이 지문은 반복 진술만 잘 찾으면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처음에 나온 소재, 판단이 계속 바뀌는 게 환영받는다. 이걸 기억하면서. 자, when several companies, 만약에 몇 개의 회사들이 아니면은 뭐 몇 개의 팀들, same organization, 같은 조직 내에서 compete, 경쟁을 해요. 자, 뭐 하기 위해서? Generate innovative solution, 혁신적인 해결책을 만들기 위해서. To the same customer problem, 똑같은 고객이 제기한 어떤 고객 때문에 생긴 문제에 대해서 만약에 여러 팀이 경쟁을 해. 그렇다면 자, we don't want them to focus on the same approach. 우리는 그들이, 그 팀들이나 회사들이 똑같은 접근 방법에 초점 맞추기를 원하지 않아요. 똑같은 걸 원하는 게 아니라 바뀌기 원한다고 그 얘기로 넘어가면 되죠. The same is true. 똑같은 게 어디에도 적용되냐면은 when multiple teams of researchers, 여러 여러 팀들의 연구자들이 attack scientific problems.
하나의 과학적인 문제에 대해서 attack, 해결하려고 달려든다, 뭐 태클처럼 많이 쓰는 얘기예요. Such as 예를 들어서 development vaccine, 백신의 개발 같은 어떤, 예를 들어서 우리 코로나 때 코로나 개발, 아 뭐죠 그거? 코로나 치료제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럼 수많은 과학자들이 일단 시도했겠죠. We, we very much want them. 우리는 매우 많이 원하죠. 그들이 뭐 하기를? To look at a different angle. 앵글은 각도거든요. 다 서로 다른 각도에서 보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다르다는 게 다양하다는 얘기죠. Even forecasters sometimes behave. 심지어 예보하는 사람들도 때로는 행동한다. 뭐처럼? Competitive players. 경쟁하는 플레이어들처럼 한단 말이에요. The analyst, 분석가들. 어떤 사람들 correctly calls a recession. 이때 call은 뭐 예언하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죠. Recession은 밑에 있나요? 네, 불경기, 침체. 경기 침체를 예언하는. 그 다음에 that no one else has anticipated. 여기까지 가로 묶으면 되고요. 중간에 that 관계대명사가 앞에 recession을 꾸미는 것이죠. 다른 사람은 아무도 anticipate, 예상하지 못한 그런 불경기를 정확하게 예언한 그런 분석가는 be sure to, be sure to 반드시 뭐냐면은 fame, 명성을 얻어요. Whereas 반면에 the one who, 뭐한 사람이에요? Never strays from the agreement까지가 관계사절이죠. <clears throat> Stray는 벗어나다 밑에 있네요. 어떤 합의, 의견 합의로부터 절대 벗어나지 않는 사람. 여기서 agreement는 결국은 variable의 반대가 되는 거잖아요. 거기서 벗어나지 않는 사람, 즉 계속 agree 쪽에만 있는 사람은 remains unnoticed. 이 형식이죠. 전혀 네, 주목받지 못하는 상태로 계속 있을 것이다. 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언제든지 variability가 필요하다는 얘기고요. In such settings, 그런 상황에서 variability in ideas and judgment, 생각이나 어떤 판단에서의 가변성은 is again welcome, 다시 또 환영을 받게 되죠. Because 왜냐면 variation is only the first step. 이 변화라는 게 단지 첫 번째라는 이유로 환영을 받아요. 일단 이것부터 돼야 된다는 것이죠. In a second phase, 두 번째 단계에서는 the result of this judgment, 바로 이러한 판단의 결과들이 will be pitted against one another. 자, pit 밑에 있죠? 누구누구랑 이제 경쟁을 하게 되냐면 서로 서로 경쟁을 해서 the best will triumph, 최고의 것이 승리가 되는. 일단 이제 이거는 최종 결과고 중요한 거는 판단이 고정되지 않고 바뀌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였어요. 그 지금까지 나온 걸 보면은 똑같은 말이 계속 나오잖아요. 우리는 똑같은 것에 포커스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랬고요. 다른 각도에서 보기를 원한다 그랬고요. 역시 또 가변성이 한 번 더 언급이 되고 있죠. 그 소재가 일관되기 때문에 답으로 가는 거 어렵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in a market as in nature.
자연에서와 마찬가지로 요 중간에 들어갔죠? 시장에서, 시장경제 시장에서 selection, 선택은 뭐뭐 할까요? 답은 정해져 있죠. 일 번 전반적인 트렌드를 반영한다. 트렌드라는 거는 variable의 반대죠. 그 다음에 협, 아, 협동으로 이어진다. 협동 얘기는 아니고요. Flexibility 중요하죠. 융통성을 허용하지 말아야 된다? 아니죠. 오히려 융통성이 필요한 거잖아요. 얘가 결국은 variability잖아. 그 다음에 variation, 뭐 어떤 변화가 없이는 작용할 수 없다. 맞죠? 그 다음에 단계별 과정을 요구한다. 관계없죠. 사 번이 가장 정확해요. 물론 flexibility도 요 뒤에 요, 요 말은 소재로 볼 수 있죠. 음, 네, 십일 번 설명 마칩니다. 십이 번 질문 보겠습니다. 밑줄 친 말의 의미가 무엇이냐? Intelligent failures begin with preparation. 똑똑한 실패는, 말이 되나? 똑똑한 실패는 이상하죠? 준비로 시작을 한다. 이게 뭘까요? 네, 뭐 좀 더 읽어봐야 되겠지만은 음, 글쎄, 똑똑한 실패라는 게 실패 자체가 그냥 아무 교훈 없이 끝나면은 아무 의미 없죠? 그 유의미한 실패 정도로 번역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 번역은 아니고 유의미한 실패. 그럼 이것도 무슨 말이냐? 실, 비록 내가 이번에 실패했지만은 그 실패 속에서 교훈을 얻는다면 음, 나중에는 실패가 성공의 발판 될 수 있죠. 일단 이렇게 시작할게요. 근데 그게 준비로 시작하대. 준비가 있어야 돼. No scientist wants to waste time, materials. 어떠한 과학자도 뭘 원하지 않아요? 시간을 낭비하거나 자료를, 재료를 낭비하기 원하지 않죠? Experiment, 어떠한 실험에 that have been have been run before and failed. 예전에 be run 수동태로 운영되었다가 fail 실패했다. 굳이 예전에 실패한 거에 또다시 시간 낭비하기 원하지 않죠. 너의 숙제를 해라. 빈칸을 아, 밑줄을 물어봤고요. The classic intelligent failure. 클래식이라는 말은 고전이 아니에요. 전형적인이라는 뜻이야. 전형적인. 클래식 음악 되면 자꾸 그 이미지지만 그게 아니고요. 전형적인 이 지적 실패라는 것은 hypothesis 중요한 단어죠. 가설 driven. 문법 조심해야 되는데 가설에 의해서 유도되는, driven이 과거분사 피피죠. 문법 표시하고요. 문법 조심하세요. 다시 뭐라고요? 가설에 의해서 유도되어진다. 유도되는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일단 여기 주제문이고요.
You've taken the time. 당신이 어떤 시간을 가졌어. To think, 생각하는 건데 uh, through what? 어떤 것을 곰곰이 생각하느냐. What might happen? 어떤 일이 벌어질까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 think, 곰곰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Why you have a reason <clears throat> to believe. 당신이 어떤 것 that절을 믿을 그 이유를 왜 가졌을까? 어떤 걸 믿냐면 that절 you could be right about. 당신이 뭐에 대해서 어, 맞을 수 있다. What will happen? 앞으로, 이거 미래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즉 당신의 예측이 맞을 거라라고 하는 그 믿을 수 있는 이유를 너는 왜 가지고 있을까? 자, my Harvard colleague Thomas Einsman이라는 나의 하버드 대학교 동료인 이 사람이 그 다음에 동격으로 누구냐면은 entrepreneurship expert, 기업 전문가인데 자, 이 사람이 find that that절을 발견합니다. Many startup failures, 많은 스타트업 기업들, 스타트업 기업, 그러니까 소규모로, 소규모 자본으로 아이디어 가지고 시작하는 것들, 그 기업인데 그들의 실패는 are caused, 발생되어졌대. By the skipping of basic homework. 가장 기본적인 숙제를 건너뛴 것 때문에. 그게 뭘까요? 아직 나왔죠? 맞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Triangulate라는 온라인 dating 스타트업, 온라인에서 데이트 앱인가 봐요. 그 스타트업 회사가 rushed, 서둘렀어요. To launch, 론칭, 론칭이라고 해서 이제 출시하는 건데요. Fully functioning offerings. 완전히 기능을 갖춘 offering, 뭐 제품이라고 번역하면 돼요. 제공품. 자, 그런데 그것은 didn't fit any market needs. 시장의 필요, 시장의 수요에는 전혀 맞지 않는, any이기 때문에 not과 any면은 전체 부정으로 읽으시면 돼요. 전혀 맞지 않는 그런 제품을 출시해 버렸네요. 그것도 서둘러서. 되게 스타트업 기업들이 좀 빨리 대박을 치고 싶은 욕망 있겠죠? Eager to launch fast. 빠르게 출시하기를 갈망해서, 이걸 갈망하는 being에 생략된 형용사 맨 처음에 나온 구조고요. 이것도 살짝 조심하고요. Founders, 그 기업의 설립자들은 skip the research, 이 시장 조사를 건너뛰어 버렸어요. 즉, customer interviews, 고객과의 인터뷰. 왜, 뭐 하기 위해서? To probe for unmet needs, unmet, 충족되지 않은 필요. 고객들이 아직도 아직도 이제 이용할 수 없는 그런 필요, 이런 걸 찾아내야지 아이디어가 되잖아요. 이것들을 에 대해서 probe, 탐지하기 위해서. probe는 탐지하다예요.
필요하죠, 당연히. 근데 그걸 안 했다고요. 중요한 소재가 나온 거죠. 고객 조사를 안 했대요. 다음에 paying no attention to that crucial preparation, 바로 그런 지시사죠. 그런 중요한 준비에 pay no attention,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은. 자, 이때 ing 분사구문이고요. 뭐뭐하지 않으면서 않았기 때문에 the company paid the price. 돈을 냈다? 아니고요. 대가를 치렀다. price나 cost가 대가라는 뜻으로 정말 많이 나오죠. 당연히 나쁜 말, 나쁜 말 나올 거 아니에요? Thomas attributes this common failure in part to. 자주 나오는 구조죠. Attribute A to B 하면은 A를 B 때문이라고 생각하다죠. 뭐뭐 때문이라고 생각하다죠. B 때문이라고 때문이라고 여기다. 자, 이러한 흔한 실패를 부분적으로는 뭐 때문이라고 여기냐면 어, fail fast mantra, 만트라 밑에 있죠? 주문. 빨리 실패해라 라는 주문. 이것 때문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자, which overemphasizes action. 관계대명사 계속용법이죠. 그것은 과도하게 강조해요. 액션을. 행동이라기보다 뭐 실천이나 조치를. 그 다음에 short changing preparation인데 short changing은 이제 알 필요는 없고요. change라는 말에는 잔돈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change 잔돈을 short, 부족하게 주는 거란 얘기로 속임수를 쓰는 이란 말이거든요. 알 필요는 없죠. 어떤 속이는, 눈 가리고 아웅하는 이런 준비. 이런 거를 너무 강조하는 게 fail fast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아까도 왜 너무 서두르다, 서두르다고 했잖아요. 여기서도 어디 있었죠? rush란 말 나왔고, 그죠? Eager to launch fast, fast 나왔잖아요. 당연히 좋은 게 아니죠. Moreover, 게다가 while 역시 맨 처음에 나오면은 비록 뭐 하더라도 this might seem self-evident. 비록 이것이 self-evident, 그냥 evident랑 거의 비슷한데 뭐 자명한 이런 말이죠. 분명한 이런 뜻이죠. 분명, 분명 이것이 자명해 보일지라도 once you done the homework, 접속사죠. 일단 당신이 숙제를 하면, 아까 숙제가 뭔지 물어봤던 게 나오네요. You must pay attention to, 당신 어디에 집중해야 돼요? What it's telling you. 그것이 너에게 말하고 있는 거. 그 숙제가 너에게 말하는 거 하래. 숙제가 뭐였나요? 네, 바로 이거였죠. Customer interview, customer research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단서는 나왔고요. 더 빠르게 움직여, 빠르게 움직, 움직여라. 경쟁에서의 엣지를 얻기 위해서. 엣지 가장자리, 말도 안 되는 소리, 우세죠. 우세함.
경쟁에서 우세함을 찾기 위해서요. 그 다음, 음, 어, 충고를 요청해라. 당신이 뭐에 마주쳤을 때, 장애물에 마주쳤을 때, 남의 의견 들으라는 얘기인가요? Reflect on이란 말은 곰곰이 생각하는 것이죠. 당신의 실수를. 뭐 하기 위해서? 귀중한 어떤 교훈을 얻기 위해서. 실수를 되짚어보라는 얘기인가요? 그 다음에 규칙적으로 모니터링해라. Progress, 진행 상황을, 그리고는 어떤 조정을 해라. 이런 얘기인가요? 그 다음, 시간을 가져라. Conduct thorough, thorough 단어 모르면 안 돼요. 철저한, 철저한 research, 조사를 수행하는 거. Before actual work, 실제 일하기 전에. 근데 이거죠. 소재는 직접 언급이 된 거라고 볼 수 있네요. 됐습니까? 음, 네, 그래서 이제 가설에 의해서 유도된다는데, 어, 가설이? 가설이면은 뭐 과학자들이 하는 거 아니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가설이 바로 아까 여기 있었죠. unmet needs를 탐지하기 위해서의 unmet needs잖아요. 그걸 설정하고 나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거 해야 된다는 얘기죠. 밑줄이 주제문은 아니에요. 밑줄의 근거가 이거라는 거지 실제 주제문은 요겁니다. 조금 다르죠. 네, 그래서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사 강 십이 번까지 설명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